이오 년 초등부 리그 개막을 선언합니다.
예, 선수들한테도 새로운 경험이었고 아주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준비는 나름대로 잘 했는데 예, 선수들이 전반 초반에 이 경기 분위기에 잘 적응하지 못하다 보니까 많이 긴장했고, 그래서 전반에 좀 고전을 했는데 후반전에는 뭐 작전한 대로 잘 됐지만 그 십 분 정도 남겨놓고 뒷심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어, 스코어를 지키지 못하고 아쉽게 좀 이긴 것 같습니다. 또 다분히 원정 경기라기보다 개막전이고 또 선수들한테 뭐 새롭게 또 이 응원단도 많이 왔고 이런 분위기에 또 위축되지 않게끔 뭐 그런 부분만 많이 강조를 했는데 역시 어린 학생들이다 보니까 그런 분위기를 좀 감당하기가 좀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오늘 이길 수 있는 전력이고 또 게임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런 부분이 좀 초반에 잘 안 이루어지다 보니까 초반 어 먼저 선득점이 없다 보니까 어렵게 게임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예, 후반전에는 그 전반전에 그 미드필드 보던 십삼 번 김광섭 선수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예, 예.
십삼 번이요?
그 저기 왼쪽 백 보던 십구 번 최민경 선수를 네. 기동력이 좋기 때문에 그 미드필드로 포지션을 옮기면서 어, 전체적으로 수비나 공격에 가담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저희들이 안정되게 게임을 잘 주도를 했었습니다. 예, 저희가 작년에 처음 그 고등리그 처음 하면서 사실상 뭐 예상했던 성적보다는 좀 중간으로 떨어졌는데 그 부분에서 작년 경험을 토대로 해서 올해는 전력적인 부분을 좀 잘 어, 준비를 해가지고 올해는 뭐 우승 주말리그 일 위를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출발이 생각보다 뭐 쉽지 않았네요.
정말 팀 살리는 그런 기분이었어요. 근데 한 골 더 넣어서요, 완전히 이기고 싶었는데요. 조금 아쉬워요. 어, 득점 한번 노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스루 패스를 넣으면요, 뒷공간으로 공을 받아서 돌아서 바로 연결할 수 있는. 긴장은 했는데요. 게임은 게임이니까요. 꼭 이겨야겠다는 생각했어요.
이번 리그전.
아, 이번 리그 꼭 사 위 안에 들어서요. 왕중왕전에 올라가고 싶어요.